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살롱의 유혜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도요, 제 책 나를 채우는 그림 인문학 중에서 6번째 테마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 세상에서 혼자는 살 수가 없죠. 어떤 형태로든지 주변 사람들과 관계와 인연을 맺으면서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인데요. 이 세상에 가장 기본적인 관계가 남녀인 것 같아요. 그죠? 이 세상의 절반은 남자고 이 세상의 절반은 여자인 것 같습니다. 이 남녀 간의 문제가 가장 관계에 있어서의 첫 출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세상의 남자와 여자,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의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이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의 심연이라는 그림입니다. 굉장히 신비하고 몽환적인 분위기의 그림 속의 남녀, 어떻게 보이시나요? 보는 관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가지실 텐데요. 굉장히 상반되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게 지금 10년, 제목이 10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바닷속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남자는 사람인데 여자는 물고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이제 시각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죠? 근데 이 여자가 올라가는 남자를 떠받들고 있나요? 그렇지 않으면은 떠오르는 남자에게 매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자 입장, 남자 입장에서는 예, 또 지금 물 속에서, 깊은 물 속에서 물 바깥으로 나가는데 여자가 떠받들어 주고 있나요? 여자의 도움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자가 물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남자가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여자가 그냥 못 가게, <laughs> 예, 발목을 붙들고 있는 것 같은가요? 예. 저는 이제 경우의 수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이 관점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기본적으로 여자와 남자는 인생길이 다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남자는, 제가 뭐 여자 입장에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남자는 잘 닦여져 있는 등산로를 가는 것 같아요. 남자의 일생은. 여자는요, 바람이 불면 흔적조차 없이 사라져 버리는 사막여행을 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열심히 갈 때마다 길을 내서 길을 닦아가면서 하지만 바람 한번 불으면 흔적조차도 없어지는. 그래서 잘 닦여진 등산로를 가는 남자와 언제 바람이 불어서 흔적조차 없어져 버릴지 모르는 사막여행을 가는 여자와는 출발선부터가 다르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이 물고기와 사람이잖아요. 이 세상의 남녀 두 남녀를 비교하면서 한 사람은 좀 물고기는 사람보다 좀 열등하죠, 그죠? 이렇게 물고기를 출발하고 남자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자가 남자를 떠받들고 있나 매달리고 있나, 예, 뭐 이렇게 비교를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인생은 이렇게 깊은 바다 속의 심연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 밖에서는 물 속이 잘 보이지 않죠. 또 그리고 물 속에서는 언제나 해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물 밖과 물 깊은 심연의 세계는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 현대인들의 어떤 삶의 현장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단순한 남녀의 관점이 아니라 바다 속 깊까지 또 그들의 마음, 상대방의 마음까지 헤아릴 수 있는 이런 어떤 통찰력과 어떤 심미안적인 어떤 관점에서 서로를 이해하려고 들지 않는다면 이 관계는 영원한 갈등 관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바닥까지 깊게 내려다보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려야지만 함께 갈 수 있다는 거죠. 어차피 남자 여자는 따로 갈 수는 없는 거죠. 함께 가면서 또 사랑도 하고 또 이제 사랑을 해서 종속도 자녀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가정과 또 사회와 역사는 이렇게 변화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개체 자체가 따로따로는 존재할 수 없는 개체이기 때문에 서로 바닷속 깊이에 있는 그런 심연의 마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이 남녀 관계는 영원한 갈등 관계다. 그리고 또 현대사회는 굉장히 복잡성과 다양성, 그리고 또 서로에게 요구되는 역할이 달라요. 예를 들면 우리가 3만 불 시대를 기준으로 본다면 3만 불 이전의 삶, 만불, 2만 불 시대는 사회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래서 남녀 관계를 상하 관계 내지는 뭐 이렇게 평등의 관계까지 보지 않아도 뭐 그런 대로 이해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약간 뭐라 그러죠? 후진국의 마인드로 산다면 뭐 그런 대로 이해하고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삶이 3만 불 이상의 삶으로 지금 진입을 하게 되면은요, 그런 후진국의 마인드로서는 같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자도 여자로서의 어떤 역할을 해줘야지만 남자가 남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때는 상하관계가 아니죠. 예, 함께 더불어 함께 서로 상생하고 보완하는 그런 어떤 그들에게 요구되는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남자도 남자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의 이 10년이라는 그림은 남녀 관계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메시지를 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는요, 영국 화가예요. 영국 화가인데 19세기 영국의 디자이너, 역할을 많이 한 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몽환적이고 신비롭고 뭐 이렇지만 어떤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그 화가로서의 이름도 많이 떨치는 화가인데요. 처음에는 성직자가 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주 그 절실한 화가 윌리엄 모리스와 단테 가브리엘 로제티의 영향을 받아서 화가가 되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번 존스는 중세와 고전주의 작품에 훨씬 더 많은 관심과 이런 어떤 매료를 하게 됐고, 또 성서의 바탕을 둔 주제의식에서 영감을 받아 풍부한 감성과 낭만적인 스타일에 두드러진 이런 작품들, 마치 소설과 같은 약간 색으로는 몽환적이고 신비하지만 아주 많은 스토리를 풍부하게 담고 있는 이런 어떤 신비한 낭만적인 스타일의 작품을 많이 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제를 성서나 고금의 문학 작품에서 취하려고 했죠. 마치 문학 작품에서 한 장면 또 온 것 같은 그런 스토리가 담겨 있는 그림. 그 심연을 그림을 보면은 마치 막 그 애달픈 사랑의 스토리가 담겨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문학 작품 속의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아주 그 유려한 선의 묘사, 그 다음에 아주 그 단정한 구도, 풍요로운 색채로 신비적이고 낭만적인 작품을 만드는데 만들었고, 또 장식적인 성향이 강해서 디자이너로서의 디자인적인 어떤 작품도 많이 만들었던 화가로 유명한 그런 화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화와 상생의 남과 여라는 입장에서 지금 이 심연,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의 심연이라는 그림을 보고 있는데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콜린 번 존스 자체가 굉장히 낭만적이고 신비한 그런 어떤 스토리를 이렇게 한 장면으로 이렇게 그림을 참 그려 있는데 동화 속의 그림 같지 않아요? 예, 그렇지만 분명히 남과 여입니다. 이 남과 여는 인생의 동반자이지만 가는 길은 서로 다르다. 남자는 등산 잘 닦여지는 등산로를 가고, 여자는 언제 바람이 불면 흔적도 없어져 버릴지 모르는 사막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이 또 여자다. 그렇지만 우리의 인생은 바다 속에 깊은 바닥의 심연과 같고, 또 물 밖에서는 물속에 보이지 않고, 또 물속에서는 언제 어떤 해일이 일어나서 이 상황을 뒤집어 놓을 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어떤 현상은 오늘날 복잡 다양한 현대인들의 어떤 사회 환경을 보는 것 같아. 깊게 깊은 바다 속에 있지만 밑에서 해일이 일어날 줄 모르고 위에서는 어떤 폭풍이 물 바깥의 세계는 볼 수도 없고 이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그림을 보면서요, 어떤 한 후배가 생각이 납니다. 그녀는 굉장히 유능한 워킹우먼이에요. 근데 승진해서 계속 밀려요. 밀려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예, 같이 남녀가 같은 바다 속에서 같은 사회생활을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여자는 물고기구나. 유리천장에 가려서 이제 승진해서 밀리는 그런 걸 감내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 와보니 이제 아파트에 이제 노인들을 위한 잔치를 하겠다라고 이런 플랜카드가 있어서 집에 가서 아빠를 보고, 아빠, 내일 그 부녀회에서 그 노인들을 위한 효도잔치를 한다고 하는데 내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겠네요. 이랬더니 그 아버지가 그 아파트 소장이 여자라서 안 간다는 거예요. 왜 아파트 소장이 여자라는 <laughs> 게 싫다는 거죠. 관리는 남자가 해야지. 왜 여자가 그런 걸 하냐고. 그래서 안 간다는 거예요. 거기서 남편이 또 거들어요. 또 맞아요. 요즘 여자들이 너무 설쳐요. 자기가 유리천장에 가려서 승진을 못하고 미워했던 그 남자 상사들이 집에 있더라는 거죠. 집에. 아버지와 <laughs> 남편이 돼서 집에 있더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유리천장은 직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집안에도 있더라. 자기를 그 승진해서 제외시키는 그 경쟁자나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남자들이 우리 집안에 그대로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우리 삶이라는 것이죠. 예, 남자 여자이지만 여자는 어차피 물고기가 될 수밖에 없고 남자는 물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완벽한 남자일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 속에서 그것이 부정하지만 사실은 강하게 존재하는 그런 어떤 삶, 이것이 오늘날 우리 생각해야 하는 남녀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살롱의 유혜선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인 관계, 남녀 관계. 이 세상의 반은 여자이고 이 세상의 반은 남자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삶, 이런 걸 생각하면서 세상의 남자와 여자를 생각하면서 저는 에드워드 콜린 번 존스의 심연, 깊은 바다 속에 이 두 남녀의 그림이 저는 생각이 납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면서 올라가는 남자를 떠받치고 있나요? 떠오르는 남자에게 매달리고 있는 여자가 보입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보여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자 여자는 동반자이지만 분명히 가는 길은 다른 것 같아요. 남자는 잘 닦여진 등산로를 가는 것 같고 여자의 가는 길은 언제 바람이 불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릴지 모르는 사막 여행을 하는 것 같아.
다양하고 복잡한 현대사회는 마치 이런 알 수 없는 심연의 물속 같아. 여기에서 남녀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렇지만 현대사회는 이런 복잡함과 다양성으로 인해서 또 삶의 수준이 높아지고 경제가 발달되고 함으로써 서로에게 요구되는 기대와 역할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자기의 어떤 역할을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지만 완벽한 조화와 상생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우리 이제 삶이 3만 불 시대를 넘어서고 4차 산업혁명에 의해서 모든 삶들이 복잡 다난해지고 편리해지고 뭐 이렇게 이런 사회에서 단순한 남녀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남녀는 이 세상에서 서로 보완되고 상생해야 될 관점이지 갈등과 상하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바닥까지 내려다보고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대화할 수 있는 이런 조화와 상생의 남녀가 돼야지만 아름다운 행복 또 아름다운 관계를 꿈꿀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감사합니다.